안녕하세요. 하이투자증권의 박상현입니다. 오늘 저는 그 2분기 경제와 관련된 저희 house view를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저희가 각 부문별, 그러니까 채권, 주식, 뭐 ETF를 중심으로 해서 2분기 전망 자료를 종합 자료를 냈고요. 그 첫 번째 파트로 해서 이제 경제 부분 자체를 오늘 좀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2분기 경기와 관련된 가장 핵심 부분 자체는 최근에 불거지고 있는 그 실리콘밸리 은행발 신용 위기일 것 같고요. 과연 이 신용 위기가 과거 글로벌 금융위기와 같은 어떤 파장을 불러일으킬지라는 부분 자체는 아무래도 글로벌 경기 흐름에 있어 가장 중요한 변수일 것 같습니다. 거기에 지금 우리가 기대하고 있는 중국의 그 reopening에 대한 효과, 이 부분에 대한 것들도 국내 수출 경기에도 상당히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는 부분들이어서 2분기 경기 흐름을 좌우하는 어떤 2대 변수라고 좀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내용은 제가 좀 2분기에 좀 이슈가 될 수 있는 뭐 앞서 말씀드린 두 가지 이슈를 중심으로 해서 제가 스스로 묻고 스스로 답하는 어떤 이러한 형식을 통해서 오늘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최근 이제 불거지고 있는 SVB발 사태 신용위기가 정말 확산될까? 최근에 여러 가지 뭐 안 좋은 뉴스가 상당히 많습니다. 뭐 또 추가적인 은행들이 좀 부실에 대한 얘기들도 상당히 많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사실은 좀 공포가 휩싸이는, 그래서 새로운 신조어인 bankdemic, 그러니까 뱅크와 팬데믹을 합성한 이러한 어떤 신조어가 나올 정도로 시장의 불안감 자체가 확산이 되고 있는 상황들이고요. 이제 그렇게 보면 잠재적으로 지금 이 신용 위기 자체가 정말 은행 시스템 자체를 다시 한번 불안시키고 우리가 2008년에 경험해왔던 심각한 경기 침체, 이러한 것들을 촉발시킬 수 있을지라는 부분에 있어서의 어떤 우려가 자체가 상당히 큰 부분들입니다. 근데 결론적으로 말씀드려서 저는 뭐 잠재적인 위험이 없다라고 사실은 단언해서 말씀드리기는 좀 어려운 상황들이고, 여러 가지 지금 제기되고 있는 위험 자체는 상당히 크지만 2008년과 비교해 봤을 때 이번 신용위기가 시스템 리스크, 그러니까 은행 시스템을 전반적으로 흔들고 경기 자체를 급냉시키는 이러한 모습으로는 확산되지 않을 거다라는 쪽에서의 어떤 그 가능성을 좀 엿보고 있고요. 그래서 그 내용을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우리가 2008년과 뭐가 다를까라는 부분을 좀 생각해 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생각의 시간을 좀 되돌려서 우리가 2008년을 다시 가보면 그때 그 위기 자체의 촉발은 아시겠지만 서브프라임, 그러니까 주식 담보대출의 부실에서 시작이 된 부분들입니다. 최근에 그 SVB 사태 이러한 것들도 사실은 부실이라는 부분에서 보면 뭐 일맥상통하는 부분들이 있죠. 근데 내용상으로 보게 되면 약간의 좀 차이가 있다라는 부분을 좀 강조를 드리겠고요. 서브프라임 같은 경우는 사실은 그 신용이 없는 사람들한테 이제 돈을 대출하다 보니까 주택 가격 이상의 사실은 대출이 나갔고, 그것은 당연히 이제 부실, 깡통 자산이 이제 된 상황들입니다.
그 깡통 자산을 또 기초로 해서 여러 가지 파생 상품을 만들어 놨기 때문에 사실은 부실의 어떠한 그 연속성이랄 거야, 확장성 자체가 상당히 이제 컸던 게 2008년 글로벌 금융위기 당시입니다. 그렇지만 최근 SVB 사태에 있어서의 부실 문제, 화면에서 설명을 드리겠지만 최근에 부실 문제가 되는 거는 지금 증권 투자 손실, 그러니까 우리가 은행에서 은행 그 들어온 자금들 자체를 이제 어떻게 보면 운용을 해야 되는데 그 운용을 하는 데 있어서 이제 주로 이제 국채를 투자를 했는데 국채를 투자한 상황에서 미 연준 자체가 금리를 많이 올리다 보니까 이제 채권 가격이 당연히 이제 하락을 하면서 은행들이 손실을 받게 됐습니다. 문제 자체는 이 손실이라는 것들 자체가 확정된 손실이 아니라는 부분들이죠. 지금 거의 한 7천억 정도의 은행권의 투자증권 손실을 얘기하고 있는데 이것은 금리 자체가 하락을 하고 또 만기까지 보유를 하게 되면 손실 자체는 상당히 줄어들 수 있는 손실인 부분입니다. 그래서 7천억이라는 손실 자체가 완전히 확정된 손실이 아니라 앞으로 좀 줄어들 수 있다라는 부분에서 보게 되면 분명히 2008년에 어떤 손실과는 좀 차이가 있다라고 봐야 될 것 같고요. 또 하나 좀 중요한 거는 이렇게 은행들이 손실을 보다 보니까 최근 미 연준이 은행 대출 프로그램을 이제 작동을 시켰습니다. 지금 안고 있는 여러 가지 그 채권들을 미 연준에다 맡기게 되면 액면가로 이제 1년간 대출을 해주는 이제 프로그램을 작동을 했기 때문에 굳이 은행들 자체가 손실을 보면서 이 채권들을 팔 필요가 사실은 없게 되겠죠. 그래서 그렇게 보면 손실 자체가 상당히 줄어든다. 그것은 당연히 위기 자체가 상당 부분 진정되는 효과를 얻을 수 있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또 한 가지 제 개인적으로 이번 SVB 사태의 또 다른 촉발의 원인 자체는 가상화폐 시장에서의 어떤 충격으로 좀 보고 있습니다. 한때 전 세계 가상화폐 시가총액은 2조 6천억 달러까지 이제 치솟았습니다. 근데 최근에 가상화폐 시장의 시가총액은 한 1조 1천억 달러로 이제 쪼그라들었죠. 그렇게 보면 한 고점 대비 지금 1조 5천억 달러가 줄어들었는데 그건 누구에게 이제 손실이 갈 수밖에 없었을 겁니다. 개인적으로 투자하신 분도 이제 손실을 받긴 하겠지만 이 가상화폐와 관련된 은행들 자체는 당연히 이렇게 보면 이제 손실을 볼 수밖에 없었고, 그게 뭐 SVB 은행은 뭐 일부 이제 그런 가상화폐의 어떤 연관성이 있고, 또 하나 저희가 이 SVB와 더불어서 파생을 했던 실버게이트라든지 시그니처뱅크 이러한 것들을 보게 되면 대부분 암호화폐와 관련된 영업을 했던 은행들입니다. 그래서 그러한 것들이 파산에 대한 부분 자체, 결국 가상화폐 시장 자체가 너무 줄어들었다라는 부분 자체가 상당히 좀 중요한 요인이라고 보고 있고요. 제가 이 부분을 말씀을 드리는 거는 이 가상화폐를 가지고 우리가 또 추가적인 어떤 파생 상품을 만들어 놨다라고 하면 상당히 문제가 될 텐데, 아직은 이 가상화폐를 가지고 우리가 새로운 어떤 파생 상품, 그러니까 서브프라임과 관련 과거처럼 파생 상품을 만들어 놓는 상황들은 아니기 때문에 여기서 손실 자체는 더 이상 확대되는 모습은 아닐 거로 보고 있습니다. 결국 이제 손실이 확정됐다라는 의미가 되겠죠. 그래서 그렇게 보면 조금 과거의 어떤 위기 상태의 어떤 손실 내용 자체가 다르다라는 점을 좀 말씀을 좀 드리겠고요.
두 번째 중요한 거는 실물 경기로 보고 있습니다. 아시겠지만 2008년 미국을 대표하는 산업, 그러니까 자동차 산업의 중심이었던 GM이 파산을 했습니다. 상당히 충격일 수밖에 없었고 그것은 미국 경제에 어떻게 보면 몰락이라는 어떤 의미로도 받아들일 수 있는 상황들입니다. 그래서 연쇄적으로 기업들이 도산을 했고 실업률이 치솟는 이러한 과정 속에서 경제 자체가 이제 급냉을 하면서 당연히 그것은 또 부실을 키우는 이런 악순환 고리를 이제 띄었는데, 반면에 지금 미국을 대표하는 산업, 뭐 잘 아시겠지만 이제 최근에 뭐 핀테크로 대변되는 또는 황으로 대변되는 뭐 아마존이라든지 뭐 메타가 됐죠. 메타라든지 뭐 넷플릭스, 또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뭐 이러한 어떤 빅테크들 자체가 지금 미국을 이제 선도를 하고 있는 상황들입니다. 근데 다행스러운 건 이번 사태에 있어서 빅테크 자체는 그렇게 큰 흔들림이 없었습니다. 뭐 잘 아시겠지만 나스닥 지수 자체도 여전히 뭐 신용 위기에 대한 어떤 우려에도 불구하고 계속 올라오고 있는 상황들이고, 그러면 왜 이 빅테크 기업들은 흔들리지 않고 있느냐? 일단 가장 중요한 건 돈을 벌고 있다는 거죠. 또 내부적으로 보게 되면 많은 현금들을 좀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신용 경색이 되더라도 이러한 빅테크 자체는 크게 흔들리지 않는다. 거기에 지금 바이든 대통령이 추진하고 있는 각종 기술 중심의 어떤 이러한 혁신 사이클 자체는 당연히 이들 기업의 수혜를 이제 볼 수밖에 없는, 최근에 뭐 더구나 AI에 대한 어떤 붐까지도 사실은 이제 나타나고 있는 상황들이어서 빅테크가 견조하다. 이제 빅테크가 아니라 사실 뭐 자이언트 테크가 되는 이러한 흐름 자체는 미국 경제가 여전히 건조하다라는 부분에서 보면은 신용 위기를 좀 낮추는 요인으로 좀 보고 있습니다. 또 하나 뭐 좀 생략을 하고 또 하나 중요한 게 결국 우리가 글로벌 금융위기 당시를 보게 되면 그 당시 누구도 믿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그 기업이나 또 은행들이 해외에서 자금 조달이 상당히 어려웠고요. 또 한편에서 보면 이러한 counterparty risk 때문에 국내에서 외국인 자금들이 이제 이탈을 했던 부분들 자체가 생생히 이제 기억이 나실 거로 좀 보고 있습니다. 근데 최근에 보면 다행히 그러한 어떤 서로 이제 상대방을 믿지 못하는 이러한 움직임은 사실 그렇게 뚜렷하고 나타나고 있지 않습니다. 그 얘기 자체는 자금 자체가 그렇게 경색이 되고 있지 않다라는 얘기죠. 자금이 경색이 되지 않는다라는 얘기는 경제활동 자체가 상당히 정상화될 수 있다라는 부분에서 저희가 이 신용 위스키 자체가 더 확산되지 않는 어떤 중요한 어떤 방어막 역할을 좀 할 거로 좀 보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사실 이번 사태의 가장 큰 촉발은 아무래도 미국이 연준이 금리를 너무 빠르게 올렸다라는 것이 이제 가장 중요한 요인일 텐데, 그러면 이제 앞으로 더 미 연준이 금리를 더 올리게 되냐. 지금의 상황으로 봐서는 금리를 더 올리기가 사실 쉽지 않을 거로 보고 있습니다. 아직 뭐 물가 리스크가 크게 잡힌 부분들은 아니긴 하지만 지금부터 중요한 거는 사실은 이제 물가 안정도 중요하지만 경제 안정 또는 그 금융 안정 자체가 더 포커스가 맞춰질 수밖에 없습니다. 최근에 뭐 여러 가지 뉴스라든지 방송에서 보시게 되면 그 상업용 그 모기지 대출 부실 얘기가 상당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뭐 그거 부실을 저희가 뭐 부정할 수는 없는 부분들이고요. 그러면 그 부실 자체를 줄이려고 하면 어떻게 됐나? 당연히 수요, 상업용 대한 어떤 부동산 수요 자체를 결국 유지시키는 것이 가장 중요할 거고요. 이제 그렇게 보면 결국 미 연준 입장에서 그 수요를 지지하기 위해서라도 금리 자체를 더 이상 올리지 않게 되겠냐라는 쪽에 좀 생각을 하고 있고요. 또 한편에서 보게 되면 앞서 보여드렸던 은행들이 지금 겪고 있는 여러 가지 그 평가손 문제, 이 부분의 평가손 자체가 개선되기 위해서라도 채권 가격의 상승, 그것은 이제 금리 하락이 필요하겠죠. 그러한 측면에서 보게 되면 연준이 추가적으로 금리 인상에 나설 수는 없을 거고 최소한 동결을 유지하면서 경기를 관리해 나갈 거다라는 쪽으로 좀 설명을 좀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반 사항들, 뭐 여러 가지 뭐 은행들이나 뭐 이러한 것들의 손실 자체가 아직 그렇게 대형은행으로 퍼지지 않고 있고, 또 중앙은행이라든지 정부 자체가 선제적으로 사실 좀 대응을 좀 하고 있는 상황들이어서 뭐 위험은 분명히 있긴 하지만 이 위험 자체가 단기적으로 그렇게 뭐 확산될 여지는 일단은 좀 낮다라는 좀 판단을 좀 해봤습니다. 두 번째, 그러면 뭐 제가 좀 위기가 낮다라고 하지만 그럼 잠재적인 위험이 없느냐라는 부분을 조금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앞서도 말씀드렸듯이 그 요번 위기 사태의 어떤 뭐 중요한 요인은 아니더라도 빌미를 제공했던 게 아무래도 가상화폐 손실이라는 부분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향후에 이러한 가상화폐 가격이 앞으로 더 급락을 하느냐라는 부분 자체는 또 누군가 또 손실을 볼 수 있는 부분들이기 때문에 그 부분을 좀 조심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무엇보다 중요한 거는 사실은 이제 손실이 나는 데 있어서 이제 핵심 자체는 은행들의 주된 업무, 대출 업무에서 손실이 나느냐라는 부분이 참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것은 결국 경제가 여하튼 잘 굴러가야 결국 뭐 기업이라든지 가계라든지 이러한 쪽이 돈을 잘 갚을 수 있고요. 이제 그렇게 보면 결국 경제 흐름 자체가 계속 좀 급격한 침체로 아니고 어떻게든지 굴러가느냐라는 부분이 상당히 좀 중요할 것 같습니다. 앞서도 얘기했듯이 그러한 관점에서 보게 되면 연준의 어떤 정책 자체가 물가에서 경기로 상당히 옮겨가면서 그것을 좀 관리해 나갈 텐데, 그러한 것들이 저희가 예상하는 것처럼 연준이 행동하지 못한다라고 하면 또다시 이제 신용에 대한 우려 자체가 불거질 수 있는 부분들이 있고요. 또 한 가지 채권 시장의 불안이 일단은 좀 진정이 돼야 될 것 같습니다. 최근 뉴스를 보시면 알겠지만 크레딧 스위스가 이제 UBS로 매각되는 과정 속에서 소위 그 신종 자본증권이라고 해서 주식이 아닌 이제 채권에 어떤 투자한 사람들을 대부분 다 이제 손실 처리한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이 시장에 또 한 번 냉각 요인이 됐는데, 이게 아직은 좀 끝난 사항들이 아닙니다. 6월부터 시작을 해서 소위 발행했던 채권의 상환일이 이제 조기 상환일이 도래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은행들이 이것을 뭐 원활하게 이제 상환을 한다라고 하면 이제 좀 시장에 좀 신뢰가 생길 텐데 그것을 상환하지 않고 뒤로 미룬다. 우리가 지난해 흥국생명도 이러한 비슷한 어떤 상환을 맞이했을 때 이제 그것을 잠정적으로 연기하면서 국내 신용 리스크를 좀 불거지게 한 부분들이 있는데 그러한 사태가 재현되느냐라는 부분 자체가 6월에 좀 달려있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6월 달에 이 그 유럽 중앙은행들의 소위 AT1 채권이라고 하는 이 신종자본증권의 상환 자체가 제대로 이루냐. 현재로 봐서는 당연히 상환해야 되는 게 맞는데 여하튼 한번 좀 저희가 지켜보자라는 쪽에 좀 말씀을 좀 드리겠고요. 그리고 이제 무엇보다 계속 강조드리지만 지금 여러 가지 부실에 대한 위험 자체는 사실은 앞으로는 경기에 달린 부분들이 크다고 보고 있습니다. 연체율이라든지 이러한 것들이 상승이 된다라고 하면 또다시 은행에 대한 불안이 커질 수 있는 부분들이 있어서 이와 같은 향후의 신용 리스크의 가장 큰 적은 결국 경기다라는 쪽에 좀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향후에 우리가 이러한 뭐 잠재적인 위험, 뭐 또 예상치 못한 위험, 뭐 이러한 것들이 복합적으로 있을 수 있는데, 그러면 그 과정 속에 과연 우리가 딱 하나 주목해야 될 지표가 뭐겠느냐라는 부분이 저는 요번에 핵심일 것 같고요. 그것을 저는 연체율로 보고 있습니다. 이 연체율이라는 건 약간 좀 후행 지표입니다. 아무래도 이제 경기가 안 좋고 저희가 뭐 개인이라든지 이런 사람들이 고용 상태가 불안하게 되면 당연히 상환을 하지 못하고 하는 이러한 사태가 이제 벌어지는 부분들에서 당장 연체율을 가지고 저희가 뭔가 위기를 파악하기는 상당히 좀 어렵습니다. 근데 지금 2분기, 3분기 뭐 아무래도 이제 은행들이 대출 규제도 엄격하게 할 거고요. 또 경기 자체가 안 좋다 보게 되면 이제 아무래도 대출을 연체를 하고 또 상환을 못하는 이러한 케이스들이 상당히 많이 나올 겁니다. 또 은행들이 대출 규제하는 과정 속에서 보게 되면 이제 중소업체들의 어떤 파산 이러한 것들도 커질 수 있는 부분들이 있어서 향후에 어떤 그 연체율의 상승이라는 부분 자체는 어떻게 보면 신용위기가 좀 직결되는 변수일 거로 좀 보고 있습니다. 과거 이렇게 2008년이라든지 또 우리가 그 IT 버블이 있었던 2001년 또 좀 먼 얘기긴 하지만 91년 경기 침체 이 당시를 보게 되면 항상 연체율 자체가 이제 급등하는 모습들을 좀 보였습니다. 그 동시에 이제 실업률도 이제 같이 이제 따라서 올라가는 부분들이죠. 그래서 향후에 이 연체율 자체가 앞으로 어떻게 되느냐. 지금 미국의 연체율 자체는 상당히 낮습니다. 근데 이 데이터 자체는 작년 말 기준이고요. 또 1분기까지도 연체율 자체가 그렇게 높아갈 가능성은 이렇게 커 보이지는 않습니다. 문제 자체는 2분기, 3분기의 연체율의 상승 속도가 어떻게 되느냐. 정말 그래서 우리가 상업용 모기지 대출에 대한 어떤 연체율이 커지고 이렇게 된다라고 하면 시장은 다시 불안에 쌓일 수밖에 없는 부분들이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에서 보게 되면 2분기, 3분기 연체율의 상승 속도라는 부분 자체가 신용위기의 척도인 동시에 경기 자체가 얼마만큼 급냉하느냐라는 부분을 좀 좌우할 변수인 것 같고요. 다만 좀 이제 기대를 거는 건 뭐 연준도 강조하는 지금 미국의 고용 상황 자체가 워낙 탄탄한 부분들이어서 뭐 연체율이라든지 이러한 것들이 급격히 올라갈 가능성은 사실은 커 보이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좀 다행스러운 부분이 있긴 하지만 향후에 연체율 부분은 주목하자라는 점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신용위기에 대한 부분은 이렇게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고 마지막 네 번째, 과연 중국 reopening 효과가 있느냐라는 부분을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당초 기대도 많이 했습니다. 근데 뭐 결론적으로 말씀드려서 현 시점에서 보면 reopening 효과 자체의 눈높이를 조금 낮춰야 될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이제 그렇게 보면 우리나라의 reopening이 줄 수 있는 낙수 효과라고 하죠. 그러니까 컵에 물이 차서 넘쳐서 우리가 이제 받을 수 있는 그 효과라는 부분 자체가 당연히 기대보다는 약화될 수 있는 가능성이 조금은 가시화된 부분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뭐 당초 요번에 중국의 reopening, 거기에 따른 중국 경기 V자 반등은 뭐 여전히 유효합니다. 근데 유효하지만 그 과정 속에서 우리가 이제 받을 수 있는 과실이라는 게 과거만큼 크지 않을 수 있다라는 얘기들이 사실 좀 많은데, 그 이유 자체는 과거에 중국의 부양이라는 거는 주로 이제 생산과 투자를 이제 부양하는 정책이었습니다. 근데 요번 같은 경우에는 지금 억눌려 있는 이 소비 자체를 정상화시키는 어떤 부양이었기 때문에 중국의 어떤 소비 부양이라는 게 주로 이제 먹고 마시고 놀러 다니는 어떤 그러한 부양이기 때문에 사실 우리가 혜택을 받을 수 있는, 뭐 중국 관광객이 그나마 들어온다면 효과를 받을 수 있는데, 최근에 뭐 한중 관계 악화로 인해서 단체 관광객이 아직 허용되지 않는 부분이 있는 상황들이고, 그렇게 보면 그마저도 사실은 저희가 낙수 효과를 사실은 얻을 수 없는 이러한 상황에 좀 내몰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중에 좀 말씀드린 대로 reopening에 대한 효과, 요번에 효과는 우리의 경제에 미치는 영향이 기대보다는 조금 약화될 수 있다라는 점에 좀 생각을 하고 있고요. 특히 문제가 되는 게 아무래도 이제 다들 기대하시는 게 이제 반도체가 언제 살아나느냐, 이 부분이 상당히 중요할 거고, 그 반도체가 살아나는 거는 결국 이제 중국 경기 흐름에 당연히 연동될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지금 우리나라 수출이 상당히 안 좋은데 그 수출의 상당 부분이 안 좋은 게 반도체 수출이고, 그럼 그 반도체 수출이 상당 부분이 어디로 가느냐라는 부분 자체는 지금 중국으로 가고 있는 상황들이기 때문에 결국 중국 경기가 좋아지는 것이 우리나라 반도체 경기 회복에 있어서 가장 키 열쇠인 것 같습니다. 근데 지금 그 무역협회에서 발표되는 그 2분기 수출 산업 전망 지수를 보게 되면 다행스럽게 2분기는 조금 개선되는 쪽으로 전망치를 내놨습니다. 그렇지만 업종별로 보게 되면 대부분의 업종 자체가 수출이 개선된다라는 이제 전망치가 나왔지만 유독 반도체만은 사실은 2분기에 더 악화될 수 있다라는 지금 전망치를 좀 제시를 하고 있는 상황들입니다. 특히 이 통계가 2009년부터 발표가 됐는데 2009년 이후 가장 낮은 수치까지 떨어졌다라는 부분 자체는 우리가 기대했던 반도체 업황 뭐 이러한 것들은 조금 더 개선에, 그러니까 저점을 탈피하는데 조금 시간이 걸릴 수 있지 않을까 좀 보고 있습니다. 앞서 미국은 빅테크라든지 뭐 여러 가지 반도체 업황 자체가 상당히 좋습니다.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같은 경우 올해 보면 한 20% 가까이 상승을 했고요. 근데 왜 우리나라 이 반도체 자체는 이렇게 아직 업황이 안 좋으냐라는 부분 자체는 이게 업황이 비메모리와 메모리의 어떤 차이도 있는 부분들도 있고, 또 한 가지 좀 투자 sentiment상 지금 미국과 중국의 이 반도체 갈등 속에서 우리나라가 지금 오도 가도 못하는 이러한 처지가 된 부분도 어찌 보면 좀 외국인 투자자 입장에서 우리나라 반도체를 보는 시각 자체가 조금 악화된 부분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중국의 reopening, 거기에 따른 중국의 경기 반등은 여전히 유효합니다. 유효하지만 그것의 어떤 그 반등 속도랄까요? 또 반등 수준 자체는 당초보다 지금 저희가 예상했던 것보다 좀 못 미치는 부분들이 있고, 특히 우리나라 같은 경우 대중국 수출에서의 상당한 낙수 효과를 기대했는데 그 부분이 다소 좀 못 미치는 부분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다만 이 중국의 어떤 reopening 속도가 앞으로 시간이 2분기 중에 좀 빨라질 가능성은 뭐 여전히 있습니다. 특히 이제 5월 1일 노동절을 기점으로 해서 소비 자체가 상당히 이제 조금 빠른 속도로 좀 갈 수가 있는 부분들이 있고, 또 중국의 어떤 부양 정책에 대한 효과 자체도 2분기 후반부터는 좀 가시화될 수 있다라는 측면에서 보게 되면 국내 수출 경기 이러한 것들이 특히 이제 반도체 수출 경기 자체가 2분기 말에는 좀 회복이 될 수 있는 그 가능성은 좀 있기 때문에 뭐 너무 회의적으로 볼 필요는 없긴 하겠지만 그래도 당초 우리가 연초 생각했던 그러한 그림과는 조금 다른 모습이다라는 점에 좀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이상 2분기 국내 증시라든지 또 경기 사이클에 있어서 가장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는 미국발 신용 위기와 또 중국 reopening에 대한 효과를 설명을 드렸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